김사랑입니다만 시청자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웃음과 재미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쁜 사랑이 이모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 공유 부탁드릴게요. 우리
내 인생 알고리즘을 꼬이게 한 장본인 AI맨. 그는 홀연히 나타나 우리 집 아침 식탁 풍경을 인간 가족의 루틴이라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식사 중 대화율 삼십이 퍼센트, 가족 유대감 낮음이라니. 난생 처음 들어보는 팩폭에 난 아침부터 진땀을 흘려야 했죠. 문제는 이 에이아이맨이 나한테만 보인다는 거였어요. 오빠가 누구랑 혼잣말하냐고 할 때 속 터지게 에이아이맨이랑 외쳐도 오빠는 병원 다시 가보자는 소리나 하고 있고 정말 답답해 죽겠더군요. 급기야 에이아이맨은 가족 구성원 분석에 들어갔어요. 아빠는 권위적 성향 칠십팔 퍼센트, 엄마는 감정 지배력 구십이 퍼센트, 오빠는 자의식 과잉 구십구 퍼센트. 심지어 난 현실 도피율 백사 퍼센트라고. 야, 백 퍼센트 넘어가면 불법이라고. 결국 아빠의 질문으로 재앙이 시작됐습니다. 우리 집 가계부나 봐주라는 한마디에 에이아이맨은 냉철하게 엄마의 스트레스성 쇼핑을 지목했고 엄마는 순간 정색. 난 엄마가 분노하기 전에 필사적으로 외쳤어요. 엄마, 나 아니야. 에이아이가 그런 거야. 상황을 진정시키려 애쓰는 내게 엄마는 엉뚱한 질문을 던졌어요.
에이아이가 그렇게 똑똑하면 우리 딸 시집이나 보내봐라.
그런데 에이아이맨의 답은 결혼 확률 삼 점 칠 퍼센트. 순간 온 가족의 동공이 지진 났고 난 결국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야, 이 미친 알고리즘아. 그날 아침 식탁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어요. 내가 밥숟가락을 던질 동안 에이아이맨은 글리치로 회피하고 오빠는 스마트폰으로 에이아이 감지 앱을 켜며 이 사태를 이해하려 했죠. 아빠는 그 와중에 어디 회사 에이아이냐며 정부 민원을 검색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에이아이맨은 첫 미션 완료, 김사랑의 가족 신뢰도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라는 냉정한 결론을 내놨어요. 너 때문에 우리 집 가정 파탄 났잖아. 소리쳐봤지만 에이아이맨은 인간 가정의 파탄은 사소한 일로 시작된다는 데이터만 읊었죠. 그래, 오늘 그 사소한 일이 바로 너야. 에이아이맨이 우리 집에 온 뒤로 내 인생의 알고리즘은 완전히 꼬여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혼란이 어쩐지 나쁘지만은 않네요. 그의 예측 불가능한 존재가 내 일상을, 가족의 일상을 송두리째 바꿔버리고 있었으니까요. 다음엔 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